오늘은 비즈니스 마스터 클럽이라는 책 나눔 책, 어, 클럽에서 어, 이케아 불편을 팔다라는 책을 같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비즈니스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하나가, 아, 두 개네요. 두 개가 어, 철학과 미션이라는 생각을 해오고 있었는데 어, 그 이유는 철학이 있어야 구체적인 미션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그냥 생각해봐도 뭔가 철학이 있는, 물론 미션, 비전 이런 말도 다 중요한 말이지만 철학이 있는 기업, 철학이 있는 브랜드는 그 듣기만 들어도 그 문장만으로도 뭔가 되게 멋있다는 생각, 곤조가 있, 있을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그 말을 좋아하는데 음, 그런 기업 중에 대표적인 게 하나가 이케아였고 그 아이케아에 대해서 같이 좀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시간이었어요. 음, 저도 한국에서는 거기 아이케아를 간 적이 없는데 캐나다 와서 아이케아를 많이 다녔거든요. 너무 이게 물가가 비싸고 하니까 살 수 있는 게 아이케아밖에 없는 거예요. 아이케아 딱히 좋아해서 갔다기보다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음, 그 가격이 그 곳밖에 없어서 가게 됐는데 몇 번 가니까 진짜 완전 팬이 되겠더라고요. 특히나 좋았던 게 이제 그 쇼룸. 쇼룸이 그 미션이랑 되게 맞닿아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다른 가구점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어떤 고객 경험 확장, 그리고 어, 쇼룸을 지-, 고객이 직접 돌아보잖아요. 앉아보고 이렇게 하면서 하는 동안 아무도 부담 주는 세일즈맨도 없고 강요하지도 않고 말 건 사람도 없고 그렇게 자유로운 자, 자유로운 고객 경험, 그리고 또, 어, 디즈니가 아이케아의 상대 경쟁 기업이라고 할 만큼 그 상상력을 일으키는 기업, 네, 이런 것들을 제가 와서 느꼈고 그 이후부터는 그냥 진짜 심심하면 가는 곳이 됐어요. 아, 그냥 심심한데 아이케아 가볼까? 구경할 게 너무 많고 너무 즐겁고 또 배고프면 저렴하게 <laughs> 나중에 핫도그도 하나 사 먹을 수 있고 이런 것들. 그래서 원래는 좋아했는데 이제 이 책을 읽고 진짜 뒤통수 맞은 것 같은 깨달음이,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어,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이기도 하는데 고객이 직접 가구를 조립하는 것은 이용자와 생산자 사이의 장벽을 없애고 거리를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다. 이, 이 문장이었어요. 전 지금까지 그 회사가, 음, 이렇게 좋은 쇼룸을 보여주고 고객 경험을 더 다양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원가 절감은 피할 수 없었기 때문에 직접 조립하게 만드는 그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것조차 브랜딩의 일부였고 전략이었다라는 걸 이 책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어.
근데 진짜 만든 것 같거든요. 제가 이 책상도 이렇게 사가지고 제가 직접 조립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 간단해 보이는데도 진짜 식은땀 날 정도로 무거웠고 어려웠고 복잡했어요. 근데 그만큼 제가 시간을 투자해서 만든 거라서 앉을 때마다 그때 만들었던 기억이 나서 더 애착이 간 건 사실이거든요. 네, 기업 입장에서는 진짜 이렇게, 어, 똑똑한 전략인 거라고 생각해요. 고객한테 다 맡기고 고객한테 다 시키고 <laughs> 네가 만들어, 네 시간 써서 네가 만들고 네가 에너지 써 했, 했는데 고객은 반대로 그거 한 만큼 더 애정을 가지게 되고 뿐만 아니라 내가 마치 이 기업의 주주가 된 것처럼 완벽한 소비자가 아니라 생산자의 부분도 어느 정도 걸치고 있게 되는, 그래서 더 충성하게 되는, 어, 이 진짜 이걸 알고 소름 돋다, 소름 돋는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것이 브랜드의 일부였다니, 전략이었다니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오늘 토에서 이것과는 조금 별개로 비즈니스에 대해서 어, 얘기한 부분, 인상 깊었던 부분 기록하자면 고객이라는 키워드였습니다. 비즈니스는 고객으로 시작해서 고객으로 끝난다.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고객이 주인공이다. 음, 그 어느 정도로 생각했냐면 당연히 비즈니스에서 고객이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정도 생각했지 주인공이다까지는 제가 생각을 못 해본 것 같아요. 그만큼 주체가 내가 아니라 고객이 돼야 된다는 생각까지는 이 클럽을 통해서 이, 이런 독서경영 코칭을 받으면서 제가 깨달은 사실이, 사실이거든요. 그 글귀가 생각이 나는데 Personal Branding Revolution이라는 책에 그런 말이 나와요. 고, 그러니까, 음, 제가, 그러니까 비즈니스 하는 사람인 네가 무대 위에 올라가서 춤출 생각하지 마라. 고객한테 무대를 양보해라. 네가 주인공이 아니니까. 춤출 사람은 네가 아니라 고객이다. 그들을 춤추게 만들어야 된다. 라는 말을 하거든요. 음. 그런데 그것조차 쉽지가 않은 거죠. 고객이 무대 위로 이렇게 올라가세요 하면서 레드카펫 깔아줘도 그걸 밟고 올라가는 고객이 잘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해야만 서로 진정성이라는 연결고리가 생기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또 여기서 또 좋은 통찰이 나와요. 좋은 질문을 해야 한다. 억지로 이렇게 손잡아 끌고 무대에 올려보낸다고 춤출 사람이 아니잖아요, 소비자들은. 음, 그러니까 질문으로서, 좋은 질문으로서 그들이 고백하게 만들어야 한다. 그것이 너의 임무다. 음, 오늘도 정말 좋은 통찰력 많이 남기고 나누고 기록하고 갑니다. 좋은 생각 많이 나눠, 나눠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